강철같고 철속 같은 정도술 관생 백두산 영봉이 정기를 받아 삼천리 강산의 종소리 내어 승리의 날까지 의지와 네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뿌리를 선으로 지어가며 삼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. 관생의 갈심은 정도술 관생, 이월성빛 바다가 매수련한 관생, 선녀의 정신에 이어서 받아 빛 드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맞세